그러면은 자, 한번 자기소개를 해봐.
원딜 역할을 맡고 있는.
챌린저 몇 점까지 찍었고 롤을 어떻게 배웠으며 뭐.
안녕하세요. 롤을 시즌 3 때부터 시작했고요. 시즌 4 때 리그렛이라는 분을 만나서 시즌 6 때까지 솔로 랭크와 듀오 랭크를 번갈아 가면서 챌린저 450포인트까지 찍다가 학교를 들어감으로 인해 게임을 관두고 풀따기로 넘어왔습니다.
근데 얘 잘해요. 원래 서포터 메인인데 이 정도 구간에서는 그래도 원딜에도 먹혀 들어가긴 해요. 똥은 안 쌀 거예요.
어? What? Wait, what? 오케이.
아, 오졌다.
아, 리그렛님 천천히 하세요. 이 판 제가 하겠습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한번 활약을 해볼 테야?
방송까지 하시는데. 네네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내가 지금 이블린이면 미드 온다.
야, 형 너무 잘해.
알자. 아, 알잖아 느낌.
느낌 알지?
알지.
어?
아, 아, 아,
아, 저 살살하라니깐요. 무리하지 마세요. 또 리퍼 먹습니다. 너무 잘해가지고.
아, 이블린 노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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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팀 이렇게 한 명이 진짜 재밌잖아 게임이.
리그레트. 같은 클랜원 팀에 있으면 거만해짐.
뭐, 노란 깡통이 어디론가 가는데요?
아, 이거 블리츠 대박이다. 각도. 이걸 안다고? 아, 이걸 아는구나. 어, 뭐야? 미친.
와우.
<laughs> 미친. 와, 잠깐만. 아, 이걸 반응을 해주긴 해주는데. 와, 미쳤다. 나 이걸로 나 저걸로 갱 성공하는 사람 처음 봐.
어? 아, 저기요 리그렛님.
쉬, 조용해, 조용해, 조용해. 아, 이거 지금 왠지 top 한번 가져야 될 것 같아. 지금이 왠지 삘이야. 지금 가져야 될 것 같아. 내 생각엔. 아쉽다. 이거 플래시 나이스. 와, 와, 와.
<clears throat> 형 지금 롤 뭐 핑 이상하지 않아요? 서버?
핑 하나, 너 죽었어?
뭐지? 아, 렉인가 이거? 아, 렉 너무 심한데 이거? 뭐지?
야, 이번엔 조용히 타 그냥.
네, <laughs> 죄송합니다.
그럴 수 있지.
안전벨트 맬게요.
그래도 너 형이 믿으니까 듀오 같이 하는 거 알지? 아, 야, 나 설마 이거 5kill 1death 2어시하고 게임 지는 거야? 내가 미드에서 솔킬을 4번 땄는데?
아니에요. 근데 그게 솔랭의 약간 묘미 아니겠어요?
하지마. 그냥 하지마.
아, 분하다, 씨.
분하기 네가 죽을 뻔했는데 뭐가 분해. 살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래야지.
어이가 없잖아요, 사장님.
<laughs>
제가 죽일 뻔했잖아요. 분하다. 형, 이거 역전 충분히 가능하다.
징크스 5kill이야?
형, 근데 징크스 오키는 르블랑한테 뭔 그게 의미가 있어. 형님, 더 이상 피 깎이는 거 미안합니다.
각 나와? 각 나와? 각 나와?
아니, 형님, 나이스. 어?
너 징크스 아까 뭐라고? 5kill 먹으면 뭐? 에이스? 아, 불용이야? 아, 기다려봐. 5, 4, 3, 2, 1.
어? 집 갔다. 아, 정말 1대 지겠어, 서포트한테. 진짜.
아, 잠깐.
보여주자. 아. 와, 가끄레. 외쳐, 가끄레. 간다, 도와주러 간다.
아, 네, 이걸 삽니다, 여러분.
형, 혹시 내 힐 받았어?
응?
내 힐?
안 받은 것 같은데? 니 힐 안 썼잖아.
아, 마음으로 힐 외쳤거든, 계속 오면서.
음. 야, 너 그거 받았냐? 내
뭐?
법규.
마음으로 보냈는데.
아니, 못 받았는데?
그래?
보냈어?
어. 징크스 냄새 난다. 너 거기 있어봐. 징크스 지금 여기 블리츠랑 만날 것 같거든요.
아니, 징크스가 아니라 이거 이블린인데, 이거 이블린?
어, 여기 있다. 오케이.
오케이. 뻔하고.
이블랜드 원컷만 당하지 마라.
기다려봐. 기다려봐. 각 좀 보게. 이거 이블린 이쪽으로 올 것 같은데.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잠깐만, 잠깐만. 따라와봐.
골렘 먹으러 오나?
나이스.
<laughs> 아, 진짜 르블랑의 운영을 다 보여주네요, 그냥. 이래도 되는 겁니까?
이래도 못 이길 것 같아, 지금.
와, 나 위험했다.
까비. 아, 나갔는데. 넌 죽었다, 나한테. 오케이.
와, 미드 레벨 차이 봐. 너무 양악 아닌가, 이거? 아, 요즘 폼이 다시 돌아오셨네요. <clears throat> 아, 근데 요즘 서버가 안 좋네.
거기 내려가봐. 거기 내려가봐. 나 분명 여기서 두 명 자를 수 있을 것 같아. 하나.
Nice, top 밀었다. Top 고속도로. What?
다 죽여야 돼, 여기서. 죽여야 돼. 죽여야 돼. 다 죽여야 돼.
어? What? Wait, what?
제가 1kill 11대 애니한테 게임을 져야 돼요? 여러분, 아니 솔직히 제가 1kill 11대 애니한테 게임을 져야 된다고요?
Wait, what's happening? What's happening here? Wait, what?
아, 이거 바론 내가 스틸,
저 바로 먹는 거 아니야? 바로 먹네.
내가 바론 스틸할게.
아, 존나 아깝다. 아, 진짜.
어? 이름은 좀 달라져. 이름 좀 다르죠.
역시 이렇게 11 데스 애니. 아.
뭔 일이지? 아, 이걸 진다고? 너무 어이가 없잖아요, 근데. 아, 원딜 메타가 돌아왔나 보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지금 깨달았습니다. <laughs> 나이 없이 이걸 이렇게 비밀스럽게 패치를 해버리네. 일단 리그렛 잘했으니까, 스테이쿨 아니고, 그레이시 아칼링도 아니고, GG? 주사위 근데 마땅히 뭐야? GG. 오케이, GG, GG로 준다. 완전 수고했어. 아, 진짜.